안녕하세요. 한국선급 아이씨티 센터장 이정열입니다. 오늘 발표드리고자 하는 것은 디지털 선박 플랫폼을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다가 제목을 디지털 트윈과 플랫폼 구축 방안으로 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육십 년대하고 현재하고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는 대부분의 다 아날로그가 되어 있었죠. 근데 현재는 거의 디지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다시 이제 아날로그 세계를 다시 좋게 만드는 이런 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용어를 digitalization 또는 digital transformation 이런 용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것들이 이제 빅데이터, 인공지능, 뭐 아이오티 이런 여러 가지 용어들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것들이 어떤 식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잠깐 더 보-, 보시겠습니다. 자, 그 오프라인 세계에서는 많은 데이터가 생깁니다. 이것들이 이제 모아져서 이제 빅데이터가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가 모아져야 된다, 모아져서 저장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경우에 저도 요즘 상당히 압력을 받고 있는데, 이걸 계속 빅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있는데 데이터가 없습니다. 근데 분석을 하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면은 데이터가 있다고 하고, 근데 실제적으로는 이런 데이터가 반드시 모아져야만 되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예측이나 맞춤을 하는데, 이제 실제적으로는 예측이나 맞춤은 그전에도 계속 해왔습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이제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것은 좀 더 쉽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오프라인 세계에서 많은 데이터가 발생된 걸 모아가지고 이것을 맞춤과 예측을 통해 가지고 이제 현실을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이런 것들이 이제 사 차 산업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플랫폼을 보겠습니다. 이제 그림만 보셔도 대부분 다 이해를 하실 건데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기차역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의 가장 기본적인 용어가 기차역이죠. 그래서 이제 이걸 기차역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기차를 타고 내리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또 하나 이제 볼 수 있는 게 하드웨어 플랫폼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르노에서 만든 전기차 플랫폼을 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중소기업들이 사용할 수 있게 오픈을 했고, 이걸 가지고 이제 전기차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자기들의 기술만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오에스 또는 이제 다양한 그 개발 툴 이런 것들에 대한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그 다음에 이제 우버나 이런 것들에 대한 비즈니스 플랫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가 현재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비즈니스 플랫폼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좀 자- 보겠습니다. 일단은 운영 체제가 있습니다. Windows, macOS 이런 다양한 게 있겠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framework 있습니다. Adobe나 Java, dotnet framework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래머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개발 플랫폼. 이제 Open Cascade 같은 경우는 이제 모델링 tool이고 모델링 kernel이고, 그 다음에 OpenFOAM은 씨에프디를 개선하기 위한 개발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라이브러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제어 개발 플랫폼 이런 다양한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인공지능 플랫폼이 있고, 그 다음에 산업 플랫폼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플랫폼 중에 마이크로소프트 Azure는 이제 다양한 인공지능 기법들을 만들어 놓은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여기엔 딥러닝 기술부터 시작해서 많이 있는데 이걸 이제 사용자들한테 오픈해 가지고 어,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데이터는 오픈을 하지 않습니다. 데이터는 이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사용되고 이런 사용 비용은 생각보다 비싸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구글에서 이제 알파고로 유명한 구글이 이제 오픈한 게 TensorFlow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 플랫폼 대표적인 것은 지이의 Predix, 지이가 만든 엔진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모아가지고 그걸 예측하고 유지보수하고 이런 산업 플랫폼이 있고, 그 다음에 우버, 이제 모바일에서 숙박이나 아니면 차량 공유 이런 쪽에 이제 사용하고 있는 이런 우버들 대표적인 게 산업 플랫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플랫폼은 뭐가 틀리냐? 실은 구글의 TensorFlow 같은 경우는 모든 이제 에이아이 알고리즘들이 오픈소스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반면에 이제 Salesforce라는 제품은 그 비즈니스 플랫폼까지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TensorFlow를 사용하려면은 되게 어렵습니다. 이건 이제 개발자가 이제 이쪽에 대해서 알고 있고, 그다음 그런 걸 이제 적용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아야만이 쓸 수가 있는데, 대신 비용은 아주 싸게 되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테, Salesforce 같이 이제 그 어느 산업에 아니면 어느 목적에 따라서 정확하게 그런 정보를 주는 것들은 사용 비용은 비쌉니다. 다만 적용이 아주 쉽게 되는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플랫폼들은 용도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기능을 제공에 따라서 이 가격이 비싸고 또는 이제 사용이 쉽고 어렵고 이런 게 차이가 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소프트웨어 플랫폼은 어떤 종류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단위 플랫폼이 있습니다. 어느 한 가지 특정한 목적만을 위한 플랫폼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복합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들이 특정한 사람들 아니면 특정한 조직만 사용할 수 있는 폐쇄형 플랫폼과 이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오픈 플랫, 플랫폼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요즘의 대세는 오픈 플랫폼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소스를 제공하는 데도 있고 아니면은 소스는 제공 않지만은 나머지 모든 라이브러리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오픈되고 있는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해사 산업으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조선소에서는 이제 선박을 만들고 있죠. 최근에 이제 플랫폼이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자율운항 선박이나 스마트 선박 이런 용어가 나오면서부터 이제 플랫폼이 이제 상당히 중요하다고들 인식을 하게 됐는데, 이제 조선소에서는 자율운항 선박을 만들고 이것들이 이제 해운사에서는 이제 경제운항이나 자율운항 또는 예지보전, 선대관리, 자산관리 이런 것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게 되겠고, 또한 이제 이 앞에 보면은 이제 항만이나 물류 이런 법적, 그다음에 국제협약, 그다음에 국내 법 이런 것들에 대한 인프라나 제반 사항들이 갖춰져야 되겠고, 그다음에 선급은 이제 설계 승인, 검사, 그다음에 이제 선박 관리 이런 쪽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정보들을 관-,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플랫폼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음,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이러한 데이터가 나오는 것은 항만 쪽에서 데이터가 나오고 있고, 또한 이제 이런 선박에서 많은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보들을 어떻게 잘 모을 것이냐, 이, 이 모으는 것은 개념을 이제 플랫폼이라고 보고 있고, 이런 정보를 이제 선박 관리나 아니면 화물 물류에 사용하고, 또한 새로운 선박을 설계하는데 이제 조선소 피드백에서 이런 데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러면 이런 플랫폼을 어떻게 만드냐가 상당히 중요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런 플랫폼은 혼자 만들 수가 없습니다. 어느 조직이 혼자 만든다고 해서 절대 사용할 수가 없고, 이제 실제 관련 이해 관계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잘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이것은 엔아이케이 그룹에서 이제 선박에 운영할 때 필요한 플랫폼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선박에 탑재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육상에 놓아주는 거 이런 거 해가지고 실제 이제 일본에서는 엔케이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선박 데이터 센터가 만들어져서 이제 데이터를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지금 그런 게 진행이 되진 않고 있죠. 그래서 이제 플랫폼 구축 방안으로서 digital twin, 이 digital twin은 이천십육 년에 지이에서 이제 이런 개념을 만들었는데, 실제 이 개념 용어를 만든 것이지 이런 개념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제 케이알 같은 경우도 이천 년부터 선박을 쓰리디 기반하에서 관리해야 된다는 것을 계속적으로 해왔었는데 실제적으로는 그게 잘 이루어지진 않았는데 그런 관점에서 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에, 기본적인 디지털 트윈의 개념은 이제 조선소 기본 설계, 맨 초기 설계부터 쓰리디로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생산 설계를 하고 생산까지도 쓰리디로 만든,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이제 조선소에서는 이 선박이 변하는 형상 관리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선박에 탑재되는 각종 장비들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생산, 용접성이나 이런 거 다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그대로 이제 해운회사나 선급으로 넘어와 가지고, 그런데 실제 이제 앞에서는 이렇게 이제 여기 씨에이이도 이제 여기 이 쓰리디 모델 가지고 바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것을 이제 자율운항 선박의 플랫폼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개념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선소나 선급, 선사, 기자재업체가 이런 걸 가지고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실제 최근에 이제 디지털 트윈을 이용한 planless라고 있는데 쓰리디 모델 기반의 설계 승인입니다. 개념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는 이런 개념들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조선소에서 워크플로우 기반의 정보 관리를 하는, 이것은 이제 조선소의 씨에이이 시스템이나 캐드 시스템, 그 다음에 피엘엠 시스템과도 연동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선급은 검사, 그 다음에 선사는 형상관리 이런 쪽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운항할 때 선박관리 시스템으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개념들이 돼 있고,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교육 훈련을 위한 시뮬레이터도 같이 쉽게 만들 수 있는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것들은 실제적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면은 꿈 같은 이야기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적으로 상당히 많은 기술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플랫폼을 어떻게 개발을 해야 되느냐. 실제적으로 이제 이런 플랫폼은 비즈니스와 아주 밀접하게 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정보 시스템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고객 경험, 이것은 이제 산업 도메인의 이런 저, 경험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석하고 그다음에 할 수 있는 이런 기능, 그 다음에 아이오티로 해서 정-, 데이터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비즈니스 생태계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런 기술들을 아무리 먼저, 좋은 제품을 먼저 만들어도 이런 생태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사-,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돼야 됩니다. 실제 이제 저도 보통 이제 시스템들을 만들어낸 것들이 보통 한 사, 오 년 먼저 만들다 보니까 그게 생태계가 성숙되지 않아 가지고 잘 진행이 안 되고 있다가 나중에서 이제 이 부분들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플랫폼은 이제는 어, 한두 회사만 사용할 수 있는 closed 플랫폼이 아니고 개방형 플랫폼으로 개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또한 이해관계자들과의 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해운회사, 선급, 기자재업체, 조선소 같이 힘을 모아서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까지는 이제 그 개념을 좀 설명했고, 그러면 이제 케이알은 뭐, 이제까지 뭐 했느냐? 저희도 이런 쪽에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실은 이제 아, 디지털 쪽은 이제 제가 맡고 있는 아이씨티에서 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쓰리디 모델 기반의 설계 시스템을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국내의 조선소와 같이 협, 협업을 하고 있고, 아마 조선소에서 이제 초기 설계부터 이제 쓰리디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선급에 승인을 보내면은 이제 선급에서 이 쓰리디를 이용해서 바로 이제 승인을 하는 이런 개념인데, 앞으로는 투디 도면이 없어진다는 것을 이제 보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이것은 케이알만 작업하고 있는 게 아니고 타 선급들도 많이 작업을 하고 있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내년 말쯤이면은 이제 선체 쪽의 승인 시스템은 아마 만들어질 겁니다. 그 다음에 의장이나 기관 이런 쪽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고, 그 다음에 타 선급들도 한 이천이십 년 되면은 이런 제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알에서 이제 구조에서 구조 설계를 한 시스템이라고 해서 hull scan을 만들어 놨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이제 앞으로 이런 구조 이런 검사나 아니면 이제 선, 현장 검사 때 쓰리디를 가지고 이제 검사를 하기 위해서, 어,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보여주고 있는 모바일로 이제 그러면은 그걸 해볼 수 있느냐 이런 것을 기술을 지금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여기는 저희가 개발한 이제 hull scanner 소프트웨어에서 쓰리디를 띄운 건데, 이건 제법 속도가 느립니다. 근데 오히려 모바일에서 지금 똑같은 걸 올려면, 어, 오픈하는데 한 오 초 정도 걸리고 나머지 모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는 상당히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제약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걸 지금 점차 지금 확장하는 작업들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이건 피씨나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 다 돌아가고 있고, 제가 실제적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는 동영상을 보시는 게 훨씬 더 빠를 겁니다.
예, 저것은 이제 엘엔지 선인, 모스, 아니, membrane 타입 엘엔지 선인데 약 한 메쉬가 팔십오만 개 정도 됩니다. 저것을 저런 이제 핸드폰에서 아주 쉽게 실시간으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동영상으로 보는 것뿐만이 아니고 혹시 못 믿으시면 저한테 오시면 제가 바로 핸드폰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쓰리디 모델 기반의 이제 선박 관리, 이제 선박 생애주기 관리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이것은 이제 오래전부터 이야기를 했다가 이천십 년부터 이제 정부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개발했습니다. 케이알하고 케이알이 주관하고 대우조선 현, 현대해양서비스 여러 업체들을 같이 했고, 이제 쓰리디 모델 기반의 서, 어, 선대 관리하고 선박 관리를 했는데 실제적으로 이것은 음, 개발을 해놓고 아직 적용한 데는 몇 군데 안 됩니다. 이제 이 부분을 좀 확산시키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그동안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못해, 못했, 못했고, 최근에 이제 이것이 디지털 트윈 개념으로서 다시 이제 각광을 받게 돼서 좀 더 기술 개발을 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선박이 십 년째 되는 때부터는 두께 계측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부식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걸 쭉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까지는 이제 그냥 두께 계측해가지고 엑셀 시트 같은 데다가 그냥 두께를 적었는데, 아예 이것을 쓰리디 모델과 연동시켜가지고 거기서 모든 정보를 다 관리해서 이제 두께의 부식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도장 상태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다 관리하는 이런 개념의 지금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 부분 만들어졌는데 아직 쓰리디 모델이 없어가지고, 어, 적용을 못하고 있고, 이제 아마 해군 선박에 대해서 내년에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제까지 개발된 기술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음, 잘 효과적으로 선전을 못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지금 이제 이런 검사원 시-, 시뮬레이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검사원들 교육을 해볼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테스트를 해봤고, 어, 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조선소로부터 캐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실선박처럼 보이게 약간 이제 texturing 작업을 해놓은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영상을 보-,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브이알 헤드셋을 쓰면은 내가 저 가상, 음, 쓰리디 안에 실제, 에, 들어가서 모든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돼, 돼 있습니다.
어? 이게 안 돌아가나요? 아, 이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올, 올해 코마린 때 저희가 이제 이런 그 시뮬레이터를 이제 코마린 때 전시를 해가지고 아마 오셔가지고 실제 체험해 보신 분도 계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까지 만들어진 것은 이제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제 케이알만 쓸 수 있는 플랫폼을 가지고 쭉 개발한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잘 다른 데서 이제 저 기술을 따라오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 이제 지금 다시 개발하고 있는 게 이제 쓰리디 가상현실 기반 선박 안전 교육 훈련 시뮬레이터라고 해가지고 이걸 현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이 쓰리디 모델, 선박 쓰리디 모델이 그대로 들어가. 쓰리디 모델은 전선이 다 들어갈 수도 있고, 필요하면은 뭐 엔진룸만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deckhouse까지만 이제 필요한 부분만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각종 가상현실 장비 붙이고 기술을 같이 붙이, 붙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것을 이제 교육에 쓸 수 있게끔 모든 교육을 할 수 있게 교육 기록을 남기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이러닝이나 이런 쪽에 이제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식의 개념을 해가지고 이 전체를 이제 하나의 플랫폼으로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만들어진 것은 어, 오픈되지는 않고 지금 당장 기술 개발이 급해가지고 close로 만들고 있고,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오픈을 할 수 있게끔 계속적으로 어 이제 그런 에이피아이를 만들 이런 가, 걸 가지게 될 거고, 실제 이제 이 위에 이제 검사원 시뮬레이터나 아니면 선원들의 아이에스엠 훈련이나 이런 쪽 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기술들을 할 수 있는 시나리오 저작도구까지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그래서 조선소나 성, 선급이나 선사가 다 같이 쓸 수 있는 이러한 플랫폼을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과학기술 정, 정보통신부로부터 이제 용역을 받, 과제를 받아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실제 이천십구 년도에 마무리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 몇몇 회원회사에게는 저희가 개발한 것을 내년 초에 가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현재 이제 다양한 방식의 플랫폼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제 디엔브이지에서 제공되고 있는 Verasity라는 그 플랫폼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를 중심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이제 데이터를 모으고 그 다음에 그 분석하는 것들은 상당히 많은 노력이 들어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이제 있는데, 실제 이제 해사 산업의 목적에 맞는 적절한 플랫폼 선택이 필요한데, 이제 기, 개발되어 있는 것이나 아니면 필요하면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이제 저는 이제 선박의 digital twin 기반의 방향 설정을 하고 여기에 대한 원천 기술에서 우리나라가 이제 이런 플랫폼 쪽에 좀 앞서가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빅데이터를 모으는 기능, 그 다음에 씨비엠을 위한 그 센서 붙이고 가상현실, 증강현실 기술, 그리고 이걸 이제 인공지능을 통한 이제 분석 기술까지도 같이 들어가야 되지 않나 하는데, 단시간 내에는 개발이 어렵지만은 이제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개발이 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플랫폼 구축은 개방형 플랫폼 형태로 해야지 되지, 되겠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가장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은 어느 조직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힘을 모아서 할 수 있도록 좀, 음, 많은, 특히 이제 Mac-Net을 통해서 가지고 같이 협조를 하면 아주 좋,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